경기도 및 중앙부처 장애인 기사입니다. 경기도 장애인 통행편에 제공하는 모범음식점 팔백팔십구 개소 공개. 경기도 재활공학 서비스 연구지원센터 장애아동을 위한 친환경 디아이와이 보조기기 지원사업 실시. 경기도의회 도민이 행복한 무장애도시 연구회 연구용역 착수보고회 가져. 최경자 경기도의원 송민학교 장애학생 유급제도 개선 요구한 민원상담. 장애인복지법 등 보건복지부 소관 열네 개 법안 오월 이십일일 국회 본회의 통과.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장애인고용 통계조사 이종 실시. 학교 가는 길이 함께 가는 길이 되기를. 장애인 진로멘토단 장애학생 꿈을 위한 안내자가 되다. 한국장애인개발원 인천국제공항공사 스마트공항 제품 중증장애인 생산 품목화 위해 맞선. 십일 번가 시각장애인을 위한 쇼핑 편의 강화. 현대차그룹 장애인 이동편에 위해 수동휠체어에 모터단다.
시군별 장애인 기사입니다. 구리시 드라이브 스루로 받은 재활용품 기증식 개최, 장애인 사회적 자립 지원. 김포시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선정, 이십오일 비전 선포식 유튜브 생중계. 시흥 갯골축제, 무장애 관광을 주제로 한 축제학교 개최. 케이씨그룹 가족봉사단, 안성시 저소득층 노인 및 장애인을 위해 보행보조기 기부. 양평군 종합자원봉사센터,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숲속의 마술치유 진행. 세종대왕 유적관리소, 여주시 영릉에서 청각장애인 대상 숲길 해설 제공 예정. 저보다 더 어려운 이웃에게 작은 위안이 되길 바랍니다. 장애 갖고 있는 기초생활수급자 조씨, 용인시 기흥구의 특별한 나눔 실천. 의왕시 내손탁구장, 장애인 생활체육 탁구교실 운영. 의정부시 교통약자 이동수단 및 교통안전대책 확대 추진. 파주시 운정다누림노인 장애인 복지관, 통합건설사업 관리용역 사업수행능력평가 공고. 평택시 평택시 약사회, 실버카 전달식 개최, 거동불편 어르신들의 이동 편의성 증대에 기여. 하남시 장애인복지관과 하남시 컨소시엄 공모 선정, 하남시 최초 웨어러블 로봇 재활 도입.